평판 재하시험, plate bearing test. 그러니까 지반에다가 이런 판을 놓고 뭐 둥근 판이나 이런 사각의 철판을 놓고 이게 눌렀을 때 얼마만큼 여기가 땅이 내려 꺼지느냐, 이제 그걸 판단하는 겁니다. 요거는. 자, 그래서 기초 저면까지 판자리야. 기초 저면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이제 기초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가 기둥을 올린단 말이에요. 요 부분이 기초 저면이에요. 기초 아랫면이 기초 저면. 그러니까 이 기초 저면에서 이제 직접 해야 되고, 허용 지지력을 구하는 시험입니다. 자, 맨 처음에 설계 하중에, 그래서 이제 현장에 가보면은 이렇게 시험하면은 여기 이제 재하판 놓고 여기 재하대 올려가지고 시험하면 이 위에다가 중량물을 올리는데 철근이나 철골 올리잖아요. 이 무게가 얼마냐 하면은 설계 하중에 여기 보면 한 200% 정도 됩니다. 여기 보면은 침하량 곡선에 보면은 설계 하중에서 설계 양보다 한 두세 배 무겁게 올려요. 거기다가 이제 여기 있는 자키를 가지고 이게 압력을 주기 시작하죠. 그래서 처음부터 압력을 얼마만큼 주느냐. 처음에 여기 보면은 5에서 8단계 나누죠. 그래서 하중에 25톤, 50톤, 75, 100톤, 125, 150, 175, 200 요래가 요건 지금 하나, 둘, 셋, 넷, 8단계로 나눴죠. 그러니까 숫자를 나누기 쉽게 뭐 5단계나 8단계나 이렇게 나눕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재느냐. 여기 보면은 각각의 게이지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25톤을 하중을 여기다가 가력합니다. 그럼 여기 이제 처음에 25톤이에요. 여기서 25톤 올라가면은 여기에 요 게이지가 뭐 0.1이다, 여기 0.2다. 그러면은 왼쪽 0.1, 오른쪽 0.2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3분 있다가 또 잽니다. 3분 있다가 0.12, 0.21 뭐 이렇게 또 잽니다. 그 다음에 또 5분 있다가 또 재고 8분 있다가 재고 쭉 잽니다. 그 다음에 1시간이 넘으면 그때부터는 뭐 15분 추가마다 75, 90마다 여기에 이제 뭐 0.8 뭐 이렇게 쭉 잽니다. 요거 가지고 침하량이 얼마 나오는지 이제 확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아래쪽에 치마판을 대는데 이건 이제 크면 클수록 좋아요. 이게 크면은 이 길이에 자기 길이의 두 배만큼 이까지 이제 성능이 파악돼요. 작으면은 조금밖에 안 가겠죠. 요만큼밖에 안 가겠죠. 그래서 크면 클수록 좋은데 이게 들고 다니려면 귀찮거든. 그러니까 사이즈 요만한 거 들고 다녀요. 작은 거. 그래서 별로 그렇게 깊이까지는 안 갑니다. 작은 걸 쓰기 때문에. 근데 요렇게 이제 한다는 거. 자, 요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지반면에 여기다가 직접 하중을 가해요. 기초 저면에다. 그래서 이게 푹 꺼졌다. 그럼 여기 기초 못 들어서는 거예요. 보강해야 돼요. 여기서 버틴다. 그럼 여기 이제 본격적으로 파일 받고 기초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총 침하량이 뭐 0.1 1mm 이하일 때 뭐 침하량 20mm 이하 뭐 이렇게 하는데 요거 다 해가지고 한 3일, 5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자리를 비우지도 않고 짜장면 먹어가면서 계속 수치 기록해가지고 데이터 확인하면 나중에 이제 여기는 침하가 없습니다. 허용 침하 이 정도입니다. 딱 나오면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게. 요거하고 표준 관입 시험하고 파일 그 지내력 시험하고 많이 헷갈려 하세요. 하는 방식은 비슷한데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는 지면에 하는 거고 저 파일은 파일 위에다 하는 거잖아요. 자, 말뚝 박기 시험입니다. 자, 여기서 말뚝 박기. 지금 현재 뭐 말뚝은 뚜렷하게 뭐 몇 번 박아라 이거는 시방서에 기재된 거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 옛날 책에는 뭐 1500제곱미터까지는 2개, 뭐 3000이 넘으면 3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요즘 이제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은 아파트 동이 10개면 이렇게 만약에 이제 동이 10개다 그러면 한 동에 한 3회 뭐 이 정도 봅니다. 그래서 동에 이제 뭐 한 3회 보면은 뭐 1, 2, 3 이렇게 나눠 가지고 한다든지 각 동별 요즘에 보면은 시험이 동제하 뭐 3회, 정제하 뭐 1회 이런 식으로 돼가 있지, 이렇게 1500에 뭐 2번, 3000에 3번 이렇게는 표현 안 됩니다. 그리고 시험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이제 사용되는 말뚝 지름이 있어요. 만약 600을 받았다, 600을 박았다. 600 미리 박으면은 여기에 이제 그 10분의 1로 해가지고 파이 600짜리를 우리가 지내력 시험을 했다. 그럼 나중에 데이터는 어떻게 되냐, 요거 10분의 1로 줄여가지고 60mm 이하로 나오면은 합격으로 보고 더 들어가면 불합격으로 보고 뭐 대충 현장에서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말뚝박기 항타기죠. 항타기에서 이렇게 해머를 가지고 이제 두드려 박아 이제 리바운드 체크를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 우리가 항타기하고 그 해머의 중량과 여기에 항타 길이가 있으면은 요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해머의 중량은 무거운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 항타 길이는 짧은 게 좋아요. 그래서 해머는 무겁게 길이는 짧게 하는 게 이제 기본 전제 조건을 두고 들어가는 겁니다. 너무 무거우면 두부 파손 나겠죠. 그래서 그게 맞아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항타를 했는데 요 리바운드 체크를 하려면은 여기에 보면은 말뚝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바 하나 대고 여기다가 종이 대 가지고 여기서 뭐 쾅 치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거 하려면은 SH 같은 경우는 이 두부 시공을 얼마나 해주느냐, 높이 시공을 5m까지 해줘요. 그래서 지반에서 500만 이렇게 나와가 돼 있다고. 500이면 이거 시험하기 굉장히 위험합니다. 한 1m 이상을 봐줘야 이 시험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 이제 사고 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건 육안으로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거 걷는다고 해가지고 다 이거 뭐 엉터리로 만들고 하기 때문에 별로 신빙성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비디오 촬영으로 해가 밑에 지지층에 닿았으면 이게 탕 튑니다. 그리고 기계에 보면은 우리가 그 전류치가 있어요. 전류치를 보고 아, 이 정도 도달했구나 이제 주로 판단하지. 이렇게 이제 옛날에 하던 방식입니다. 이쪽은. 그래서 크게 인정은 못 받는데 이게 증빙이 남으니까 감사들이 이제 확인하려고 하는데 이거 엉터리로 많이 걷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제 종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쾅 치면은 이게 위로 갔다가만 아래로 내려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요만큼 땅 쾅 치면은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간 요걸 갖다가 뭐라 하냐면 이제 관입량이라 그래요. 실제 관입량. 실제 관입량 S라 그러고 위로 이제 튀었다 해가지고 반발량, 리바운드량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제 뭐 이렇게 그려가지고 가는데 이거 보면 뭐 사람마다 그리는 게 달라요, 스타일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전체 5회, 뭐 10회 이러면은 나누기 해가지고 평균값 내가 이 정도면 되겠다 이러는데 신빙성은 떨어집니다. 이것도. 다음은 말뚝 재하 시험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땅을 기초저면 재하하는 거하고 요거는 이제 말뚝을 재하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 예정인 말뚝에 실제로 사용되는 상태에 가까운 지지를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뚝을 박았습니다. 말뚝을 박았으면은 이 위에다가 나중에 이만큼 구조물이 올라갈 걸 미리 판단해 가지고 그 구조물만큼의 설계 하중을 여기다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땅속으로 내려가느냐, 이제 그걸 여기다 압력을 주어 가지고 게이지 압력으로 가지고 실물 재하에서 이제 판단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걸 못 버티면 설계법 전액 다 변경해야 됩니다. 자, 사용 예정인 말뚝에 실제로 사용되는 상태 또는 가까운 지지력 판정의 자료를 얻을 수 있는 시험으로 직접적으로 지지력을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장에 가보면 좀 뒤에도 나오겠지만은 이런 부분들 시험을 하는데 시험 말뚝을 추가로 박아서 하는 데가 있고 기존 말뚝에다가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별도로 박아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거는 말뚝 재하 시험은 정재하 시험과 동재하로 나누는데, 동재하는 우리가 뭐 현장에서 그냥 한 방에 간단하게 끝나지만 정재하는 압축재하, 실물재하, 반력재하, 인발재하, 수평재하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뚝을 누르는 압축재하도 있고 뽑아 올리는 인발재하도 있고 옆에서 미는 수평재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재하 방법은.
자, 그 다음에 지반조사, 말뚝 재하 시험. 자, 요거는 이제 무슨 재하냐 하면은 동재하입니다. 동재하라는 말은 현장에 와가지고 직접 두들겨 가지고 거기에 대한 리바운드량과 우리가 아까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확인합니다. 그래서 파일 몸체, 이게 파일이 있으면 여기다가 가속도계하고 변형률계를 꽂는데 어떻게 꽂느냐. 여기 지금 둥근 파일이면은 요 뒤쪽에도 가속도계 변형률계, 앞쪽에도 가속도계 변형률계 이렇게 꽂아 가지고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PDA, 이게 이제 PDA 계측기인데 여기로 이제 옵니다. 그래서 꽝 치면은 이 데이터가 여기 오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RMX 값입니다. RMX. RMX가 이제 케이스에 의한 값인데 방법에 의한 최대 정적 극한 지지력이라고 그럽니다. RMX를. 그래서 RMX가 뭐 저기 4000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다 나누기 2.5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면 우리 현장 설계보다 그게 높다. 그러면은 합격이고 안 그러면은 불합격. 그래서 현장에서는 주로 이제 RMX 값에 의한 PDA 데이터를 이제 주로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동재하 시험 또는 이제 뭐 PDA라 한다 해가지고 PDA 시험이라고 합니다. 파일 몸체에 파일에다가 가속도계 변형률계를 설치해 가지고 박으면서 거기에 대한 반발력을 가지고 응력과 충격과 전달 속도를 분석해 가지고 파일의 지지력을 구하는 시험입니다. 이거. 그래서 PDA 시험, 그 다음에 pile dynamic analysis, 그 다음에 동재하 시험, 그렇게 이제 설명합니다. 그 현장에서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 PDA 계측기에 RMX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 데이터에다가 2.5 해가지고 현장 설계치하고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아까 말뚝 정재하 방법인데요. 말뚝 정재하는 요거는 이제 말뚝 위에다가 올리는 거죠. 말뚝 위에다가 이렇게 틀을 짜가 설계하 중에 두세 배를 하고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그 압력계를 넣고 여기다가 압력을 가하면 이게 위로 누르면서 아래로도 같이 누르잖아요. 그래서 단계별 하중을 합니다. 처음에 뭐 5에서 8단계인데 처음에 이제 여기가 우리가 200톤이라고 가정하면은 설계 원래 100톤인데 설계 하중에 2에서 3배니까 200에서 300톤 중에서 200톤으로 했다. 그럼 나누겠다. 그러면 8단계로 나눴다가 25, 50, 75, 100, 125, 150, 175, 200 요래가 프로테이지를 정해서 요렇게 이제 각각 하중을 더해서 데이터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뚝 재하 시험은 동재하는 시험 말뚝을 아까 그건 정재하입니다. 요거는 동재하고 게이지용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다 게이지를 부착하고 초기값 입력하고 그 다음에 교정검사 성적서를 입력하고 해머 거치하고 게이지 점검을 해서 측정하면은 CAP, WAP 분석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아까 RMX 데이터로 확인하시면 돼요.